<laughs> 어떻게 뽀뽀했대? 둘이 사이 안 좋잖아.
어, 사이 안 좋아지.
<laughs> 이제 할머니 집 갑시다.
아빠 안 와?
고고고.
엄마.
부산입니다. <laughs> 부산.
야, 매운매. 뭐야? 이거 콜 내가 영상이 콜라는 건데 좀 무거워.
어머니께서 가방을 선물해 주셨는데,
이거 만들려면 한 시간.
짠. 높은 곳에서는 별로 사고 싶다는 로망은 없어. 일도. 그냥 전원주택. 아, 근데 전원주택이 또 문제인 게 벌레가 그래 많단다. 또 잔디도 관리해야 되고. 어, 쉬운 게 아닌 것 같아. 아니면 관리사를 두거나 뭐 이런 식으로 해야 될 것 같은데.
지하 사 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어?
지금도 먹고 또 왔다 갔다 해.
지금 사가자고? 땡초 멸치폭탄 이것도 맛있을 것 같고.
조금 매워서 폭탄이고.
소고기 주먹밥. 아니면 떡갈비. 스팸도 맛있을 것 같은데. 뭐야? 고추? 고추장 소고기 주먹밥이네. 두 개 담았어? 한 개 더 담아.
또, 안 돼, 또.
빵 하나 사먹으면서 씹으면서 갈까 내려오는 길에?
나는 햄버거 먹을 거야. 여기다. 제인코트.
음.
여기 있습니다. 위에도
야, 밑으로 내려가자, 뭐.
맨 처음에 갈 곳이 어딥니까? 나이키. 여기네요. 어, 이뻐라. 어떡해. 예쁘다. 이것도 예쁘다. 가방도 예뻐. 별로야? 별로야? 너 두 번째로 어디 갈 거야?
퓨마.
퓨마? 퓨마. 어, 예쁘다. 예쁘다. 진짜 예쁘다.
기획을
응, 예쁘다, 예쁘다. 이거 예쁘다, 완전. 서서 걸어봐. <laughs> 살람 사. 닭대가리. 닭대가리. 아, 시원하다. 아, 와플 맛있겠다.
어.
아니야, 햄버거 먹을 거야.
지금 시간 사월, 아니다. 네 시 사 분. 네 시 사 분 우리는 주차장에서 출구를 찾고 있습니다. 이제 맥도날드에 들려서 신제품 베이컨 빅맥이 나왔다고 들어서 그거 맛보고 집으로 가려고 합니다. 경북 영주에는요, 맥도날드가 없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여기서 맛을 보고 가야 합니다. 이천백육십사 번입니다. 짠. 귤 색깔 너무 이쁘죠? 요거 반띵해서 먹어야 됩니다. 네. 굿잡. 이거 남편, 잠깐. 아이고. 이건 내 거. 잘 먹겠습니다.
아, 아, 다리.
군위 휴게소 도착. 남편은 쉬하러 갑니다. 오빠 오늘 미용실 예약해라. 시간 되면 오늘 잘라삐라.
오늘 안 하지?
아, 일요일 안 하나? 저는 차에 있을 거예요. 뿅. 제 바지를 잘 안 입거든요. 제가 원피스만 좋아해가지고 원피스만 입는데 바지를 한번 사봤습니다. 되게 시원해 보이죠? 사이즈는 에스에스 사이즈예요. 에스에스. 사이즈는 프리예요, 프리. 짠! 제가 빨간 색깔 계통, 그러니까 빨간색을 되게 좋아하는데 빨간색 계통의 옷은 단 한 개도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어떤가요? <laughs> 마음에 든다. 마음에 드네요. 예쁘죠? 음, 예쁘다. 편하긴 해요. 되게 편하다. 되게 편해요. 막 다리 째도 되고 되게 편해. 편하긴 한데 예쁜지는 모르겠어요. 마음에 든다 이렇진 않아요. 그냥 제가 빨간 색깔 계통의 원피스는 없어서 하나 정도는 가지고 싶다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 이렇게 붉은색 계통의 원피스를 가지게 되니까, 입게 되니까 음, 너무 기분이 좋아요. 어쨌든 이쁩니다. 음, 붉어서 이뻐요. 트레이닝복 산 거 어쨌든 마음에 들어서 샀습니다. 이거는 레몬색, 레몬색인데 근데 바지가 노란색이에요. 이 세트로 딱 나와 있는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냥 맞춰서 샀는데 색깔이 비슷하겠거니 하고 샀는데 되긴 됩니다. 요렇게 같이 입으려고 샀는데 색깔이 다를 줄이야. 이게 맞춰보려고 제 빨간 바지 한번 가져와 볼게요. 색깔 차이가 얼마나 많이 나는지 건데 색깔이 다르다. 다르네요. 이거 너무 빨갛나? 이것도 입어봐야 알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육안으로 보기에는 차이가 난다는 거 일단 입어볼게요. 그리고 마지막 한 개. 이거는 제게는 없는 색깔이어서 파란 색깔을 샀는데 검정색이나 음, 그냥 검정색? 검정색 입으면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트레이닝복도 한번 다 입어볼게요. 너무 위아래 빨갛나요? 너무 빨가니까 또 보기가 이쁘진 않은 것 같은데? 그죠? 저녁을 먹은 상태라 배가 좀 나왔어요. 네. 어쨌든 이거 색깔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예쁘고 검은 색깔 바지랑 입으면 빨간색 이거보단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예쁘다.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색깔이. 저한테 괜찮죠? 연보라색. 예쁘다. 잘 산 것 같아요. 이거 특히 반팔. 예뻐요. 어쨌든 위에 탑이 더 되게 예쁘다. 잘 산 것 같아요. 이제 노란 색깔 세트바지 그거 한번 입어볼게요. 근데 와, 뒤에 등살 찌면 절대 안 될 것 같아요. 등살 찌면 징그럽게 이 끈과 끈 사이에 살들이 벅벅 나올 거잖아요. 등살 찌면 진짜 안 되겠다. 큰일 난다. 긴장해야겠는데요? 아, 노란 색깔과 검정 색깔의 조화가 이렇게나 예쁠 줄 몰랐어요. 되게 예쁜 것 같아. 너무 잘 산 것 같아요. 되게 예쁘다. 이제 바지를 벗고 노란 색깔, 노란 색깔 한번 입어볼게요.
되게 면 재질이 수영복 재질 같아요. 요즘은 그렇게 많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바지가 좀 부해 보이진 않나요? 노란색이라서 되게 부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하기사 제가 허벅지가 좀 있으니까. 짠! 아, 이 색깔 되게 이쁘다. 그죠? 이쁘다. 잘 샀어요. 아, 어때요? 파란 색깔과 노란색의 조화. 이거랑 검정색이랑 한번 입어볼까요? 검정색이랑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검은색은 뭐, 그죠? 위에 탑이 어떤 색깔이건 검은색은 다, 다 잘 어울리죠. 음. 비비크림이 예쁘네요. 네. 잘 샀어. 예쁘다. 오늘 피팅은 끝이에요. 짠.
음. 뼈는 손으로 뜯어야 제맛이죠. 이거는 시래기 된장국입니다. 시래기 된장국이에요. 먹어보겠습니다. 딸랑딸랑. 와, 이거 살 많이 붙어있다.
더.
음, 소다네.
음, 좋은 거나? 오, 파이어.
음.